지혜는 어쩌면 인류의 특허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일부 동물의 지혜는 우리의 상상을 깹니다. 연구에 따르면 보더콜리는 세계에서 가장 머리가 좋은 개로 유명한데 동물 지능 순위 탑10에 들어갈 정도입니다. 보더콜리와 경쟁했던 친구들은 코끼리, 까마귀, 돌고래, 침팬지 등이 있습니다. 보더콜리는 1000개 이상의 단어를 학습하여 알아들을 수가 있고 사람으로 치면 7살 정도의 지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한 가지 실험이 이 친구를 난처하게 했습니다. 바로 거울 검사였습니다. 거울 속에 비친 모습을 보고 자신으로 인식하는지를 테스트하는 실험인데 아쉽게도 개는 기본적으로 이 실험을 통과하지 못했습니다. 강아지가 거울 속에 비친 자기 모습을 보고 놀라거나 짖는 모습을 본 적이 있으실 겁니다. 이런 것들은 모두 거울 검사를 통과할 수 없는 전형적인 표현들입니다. 심지어 어린아이들도 12개월에서 18개월이 되어서야 거울 검사를 통과할 수 있습니다. 반면 이 실험을 통과한 동물들도 손에 꼽을 정도입니다. 인류와 가장 비슷한 침팬지가 제일 먼저 테스트를 통과했습니다. 이어서 돌고래와 코끼리, 일부 새들도 앞다투어 테스트를 통과했죠. 이 거울 검사를 통과한 세 포유류 동물들은 과학자들의 흥미를 끌었습니다. 왜냐면 이들은 모두 강한 사교적 속성과 뛰어난 기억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코끼리는 물과 음식을 획득했던 곳이나 안전했던 여러 지역을 기억해뒀다가 다시 찾아가거나 수십 년 전의 장소와 사건들도 기억합니다. 반면 돌고래의 장기 기억력도 매우 뛰어난데 수십 년 전의 목소리나 사람 얼굴도 기억합니다. 뿐만 아니라 침팬지의 순간 기억력도 과학자들로 하여금 혀를 내두르게 합니다. 과학자들의 무수한 실험 결과 그들의 순간 기억력은 일반 성인보다도 뛰어나다고 합니다. 놀라운 기억력 이외에도 이 세 동물은 모두 도구를 사용할 줄 압니다. 제한적인 생리적 구조임에도 불구하고 돌고래는 주둥이를 보호하기 위해서 해면을 이용해 사냥을 하고, 반면 코끼리와 침팬지는 나뭇가지를 이용해 간지러움을 해소하고 높은 나무의 열매를 따며 통나무를 이용해 높은 곳에 음식을 구합니다. 침팬지는 나뭇가지로 나무 사이의 곤충을 잡고 돌멩이로 딱딱한 견과를 부숴먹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들 모두 뛰어난 학습 능력이 있습니다. 북을 치고 춤을 추며 그림도 그립니다. 돌고래의 학습 능력도 오래전에 이미 인류에게 발견됐습니다. 20세기 60년대에서 70년대 사이 미국 해군은 플로리다주에 위치한 연구센터에서 다양한 돌고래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연구원들의 발견에 따르면 돌고래는 훈련을 통해 복잡한 미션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물건 찾기, 잠금장치 해제, 장비 해체뿐만 아니라 수레찾기와 잠수함 탐지 등등 군사적 미션도 수행했습니다. 코끼리와 돌고래뿐만 아니라 침팬지의 학습 능력도 매우 인상적입니다.
Is this for Mama?
연구원들은 침팬지에게 우리의 언어를 가르치려고 시도했습니다. 하지만 생리적 구조로 인해 침팬지는 사람처럼 정상적으로 발음을 할 수가 없기에 수어로 가르쳐 주었습니다. 최종적으로 이 침팬지는 350개 정도의 단어를 장악했고, 예를 들어 뭘 먹고 싶다, 놀고 싶다, 어딜 가고 싶다 등등의 간단한 소통에는 전혀 장애가 없었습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작정하고 가르치는 사람만 있다면 그들은 신문을 가져다주고 전등을 켜주고 스스로 턱받이를 하고 음식을 먹으며 또한 자기절로 뚜껑을 열어 간식을 먹고 변기에 앉아 독서도 하며 심지어 배달까지 받습니다. 뭔가 사람과 어울리는 동물일수록 점점 영리해지는 느낌이 듭니다. 오랜 시간 동안 사람들은 개와 코끼리나 돌고래, 침팬지처럼 인류와 비슷한 포유류만이 어느 정도의 지혜가 진화할 가능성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또 하나의 동물은 포유류도 아니고 거울검사도 통과하지 못했지만 지능 수준이 매우 놀랍습니다. 바로 까마귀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까마귀는 스스로 도구를 사용해서 문제 해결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외력을 이용할 줄도 압니다. 견과를 먹고 싶은데 스스로 깰 수 없으면 어떻게 할까요? 견과를 도로에 던져놓고 차가 깔고 지나가기를 기다립니다. 그러고 나서는 빨간불이 켜졌을 때 우아하게 걸어가서 먹어치우죠. 뿐만 아니라 까마귀는 뛰어난 기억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사람 얼굴을 기억할 수가 있고 만약 누군가 까마귀를 건드린 적이 있다면 미안하지만 앞으로 5년은 조심해서 다녀야 될 것입니다. 이솝 우화에서 까마귀와 조약돌 이야기를 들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교훈 이야기로만 알고 있었는데 결과는 사실이었습니다. 오래전부터 사람들은 까마귀의 지능 수준이 궁금해졌습니다. 물과 모래가 담긴 투명관 위에 고기를 넣고 각각 좌우에 배치했습니다. 까마귀는 거의 고민도 없이 물이 담긴 관 속에 돌멩이를 집어넣습니다. 난이도를 높여서 실험꾼들은 돌멩이와 똑같이 생긴 스티로폼을 섞어 놓았습니다. 까마귀는 시도조차 해보지 않고 스티로폼을 한쪽으로 밀어내고 돌들을 물속에 집어넣습니다. 무거운 물체여야 된다는 것을 잘 알고 있는 것 같습니다. 난이도를 더 높여보았습니다. 굵은 관과 얇은 관 두 개를 배치했습니다. 까마귀는 굵은 관 속에 두 개의 돌을 집어넣고 난 후 수위 상승이 느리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어 몸을 돌려 얇은 관 속에 두 개의 돌을 집어넣더니 고기를 꺼내 먹습니다. 추가로 실험들을 통해 연구원들은 까마귀가 어느 정도의 도구 조립도 할 줄 안다는 것을 알아냈습니다. 까마귀들은 속이 빈 막대기들을 연결해서 긴 몽둥이를 만들고 필요에 따라서 3개에서 4개를 연결해 그걸로 주둥이가 닿이지 않는 물건을 건져내어 이어지는 실험들을 수행해 나갔습니다. 교과서에서 배웠던 인간과 동물의 차이점 중 도구 사용은 이제는 함부로 쓰면 안 될 것 같습니다. 137억 년의 우주와 46억 년의 지구와 비하면 인류 문명의 부상은 매우 짧은 한순간에 불과합니다. 하지만 이 한순간에 인류는 과학기술의 끊임없는 진보로 수많은 기적들을 만들어냈습니다. 최초의 석기시대부터 현재의 인공지능 시대까지 인류는 과학을 통해 자연법칙들을 발견하고 선진기술을 터득했으며 심지어 지구 이외의 다른 천체에 발을 디뎠습니다. 이렇게 크나큰 도약은 인류의 지혜에서 비롯됐습니다.
하지만 이상한 것은 수백억 년의 우주와 수십억 년의 지구의 나이를 떠나서 지구상의 다른 동물들과 비교해봐도 인류의 조상은 상대적으로 매우 늦은 500만 년 전에 출현했고 현생 인류의 직계조상인 최초의 호모사피엔스는 대략 20만 년 전에 출현했습니다. 반면 침팬지 최초의 조상은 2300만 년 전에 출현했고 현존하는 침팬지의 직계조상은 인류의 직계조상인 호모사피엔스보다 훨씬 앞서 출현했죠. 돌고래의 조상은 대략 1100만 년 전에 출현했고 코끼리의 조상은 대략 2000만 년 전에 출현했으며 까마귀의 조상은 공룡이 멸종된 후 얼마 지나지 않은 대략 6500만 년 전에 출현했습니다. 심지어 문어의 조상은 최대 3억 3천만 년 전에 이미 지구에 출현했습니다. 만약 인류의 지능과 같은 돌연변이가 100% 오직 자연 진화로만 출현해온 것이라면 이들의 지능은 마치 넘지 못하는 거대한 장벽에 막힌 듯 싶습니다. 특히 문어가 보여주는 지능은 매우 인상적입니다. 병 속에 갇힌 문어는 병마개를 돌려서 탈출하는 지능을 보여줍니다. 또한 조개 껍질로 위장할 줄도 압니다. 색맹인 문어들의 시각세계는 온통 흑백이지만 그들은 주변 환경에 따라 다양한 색깔과 형태로 변신할 수도 있죠. 하지만 3억 3천만 년이라는 역사를 놓고 보면 그들의 진화는 어느 순간 멈춘 듯 싶습니다. 허나 대략 200만 년 전에서 5만 년 전 사이의 시간 동안 인류의 지능적 진화에도 기나긴 암흑기가 존재했습니다. 이 시기에 인류가 사용한 도구와 생활 환경으로 볼 때 그들의 지능은 알 수 없는 곤경에 빠진 듯 눈에 띄는 성장이 보이지 않고 제자리 걸음을 하였죠. 하지만 대략 5만 년 전부터 인류의 지혜는 폭발적인 성장을 하였습니다. 자연 진화로 온 것일까요? 아니면 알 수 없는 신비한 힘이 인류에게 작용한 걸까요? 인류의 지혜가 겪었던 암흑기처럼 이들의 지혜도 길고 어두운 시기에 놓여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실상은 아무리 시간이 지나도 설령 문어처럼 3억 년이라는 시간이 주어져도 안 되는 부분은 안 됩니다. 그러고 보면 인간의 고등지능은 정말 자연적으로 진화했다고 보기에는 무리가 있습니다. 반려동물을 키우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앞에서 얘기했듯이 동물은 사람과 오래 지내면 지낼수록 점점 사람처럼 행동하고 영리해집니다. 어느 날 보더콜리처럼 인간에 의해 개량되어 인간의 언어와 문화를 학습시키고 코끼리에게 그림을 배워주며 침팬지에게 배달을 가르치듯이 어쩌면 우리도 모르는 사이에 과거 인류의 진화에 개입한 제3자의 신비했던 역할들을 현재 인류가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